안녕하십니까, 시골댁입니다. 어제의 날것 그대로의 썸네일, 네, 그거 보시고 많이들 놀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제 채널은 교육이나 토론용으로 가족분들이 모여서 함께 보시는 분들 많으시다는 것을 알기에 사실 썸네일과 제목에 대해서 고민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돌려서 생각해보고 또 저렇게 돌려서 생각해봐도 그게 그거더군요. 있는 사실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말씀드려야 하니 뭐 그래서 그냥 올렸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는 또 달아주시는 수많은 사연과 댓글 등을 보면서 이제는 시골로 귀농 귀촌하는 시골살이에 필요한 법 모음집이 필요한 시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들의 세상살이가 모두 법으로 논할 수는 없겠지만 상대와 대화나 협의가 불가능한 경우는 어쩔 수 없겠죠. 그래서 시골살이와 관련된 법 사례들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골법이 왜 필요한지 정확히 글로 남겨주신 분 댓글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제 영상에 댓글 주셨죠. 에이치에이님, 제가 이런 상황이나 이런 글을 볼 때마다 국민 기본 교육에 관하여 생각합니다. 법 없이도 살 사람, 이런 분만 있으면 이상적인 유토피아 같은 세상이죠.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죠. 시골댁처럼 법에 대하여 무지한 사람이 당하기 딱 좋은 갑질, 갑지롤. 법이란 그 사람이 성인 의제가 되면서부터, 성인이 되면서부터 입 밖으로 나오는 언어의 표현과 손가락 하나하나의 모션까지 모두 법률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라는 법언을 몸 던져 실천한 케이스라 보여집니다. 이 말은 어떤 사람이든지 법으로 보호, 구제받을 법적 장치가 되어 있는데 그것을 활용하지 않으면 손해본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듯 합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법 모르면 너만 손해야 라는 문구입니다. 법 별거 아닙니다. 사람에게 다 적용되는 거라 누구나 공부할 수 있고 상대로 하여금 피해를 줄이거나 그 상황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부터는 일반 법의 작용과 효과, 또 형사법 정도는 공부하면 학교 폭력도 현저히 줄어들고 이즘에도 범죄란 것을 알게 될 것이고 사회 진출 후에도 폭력과 사기, 공갈, 협박 등 일신에 관한 범법 행위가 다 죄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개인에게 엄청난 사회생활의 제약을 받게 된다는 인식을 하여서 범죄 예방 차원에서 좋다고 봅니다.
쭉 넘어가서 어쨌든 기초적인 법 이해와 죄를 지으면 형벌을 받아야 한다. 책임 감당을 일깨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결론은 기본법은 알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과 우리 아이들에게도 생활 속에서 일찍부터 가르쳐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누구나 법으로 보호받을 수 있고 또 구제받을 수 있는 법적 장치가 분명 마련되어 있는데 그것을 몰라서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손해볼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내 앞에 어떤 일이 닥쳐서 맞닥뜨린 후 당황하게 되죠. 그 전에 미리 조금씩 법을 알아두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댓글 사례분은 실제 자신에게 필요한 법을 끌어와서 잘 활용한 사례입니다. 저는 삼십 대인데 시골 내려와서 작은 농막 지어놓고 주말마다 오가면서 지낼 생각으로 땅을 샀는데 옆 토지주가 허락 없이 덤프트럭 수십 대로 내 땅을 밟고 포크레인으로 식재된 나무도 뽑고 또 토지 경계표까지 다 없애버려서 그 인간 하천구역 불법 성토 도로 신고 매겼습니다. 원상복구할 때까지 이행 강제금 나오고 그거마저 안 하면 고발 조치 된답니다. 저는 지역 언론사에 제보하거나 플랜카드도 붙일 생각이었습니다. 시골살이 하시려면 법령을 잘 아셔야 합니다. 또 시골이 아니더라도 법 모르면 항상 당하는 거고 알면 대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 본인 할 탓이니 시골 생활 어렵다 속단하지 마시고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맞는 말씀이시죠? 감사드립니다. 세상 법 없이도 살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죠. 시골 가면 우리들이 흔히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도 이 말, 이 동네 처음 들어온 날, 처음 만난 여사님에게서 들었었습니다. 우리 동네는 법 없이도 산다. 시골에서의 이 말뜻은 어떻게 새겨들어야 할까요? 우리 동네 사람들은 법을 잘 몰라. 그냥 법 없이 살아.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이 곧 법이야. 그냥 우리 말만 잘 들으면 돼. 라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제가 겪은 사건들을 보면 딱 맞는 말이죠. 내 말이 곧 이 동네 법이야 하다가 안 먹혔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법을 몰라서 자신들이 전과자가 될 때까지 그냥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황당한 노릇이죠. 이러니 우리들은 현재 시골에 살고 있든 도시에 살고 있든 살아가는 데 기본적인 법 상식을 알아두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댓글 하나 더 살펴볼까요? 이분은 아이디가 재밌습니다. 옆집 우유 내 거라고 한글로 되어 있죠. 우리는 지금 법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옆집 우유는 내 것이 아닙니다. 절대. 네, 댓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읍 지읒이 들어간 댓글은 통매음법으로 처벌이 가능하지 않는지. 통매음은 단순히 창피함이나 불쾌함을 느끼는 것을 넘어 인격적 존재로서 모욕감이나 수치심을 느끼게 하여 사회적 도의에 반하는 경우에 성립한다. 전화, 컴퓨터, 우편 등의 통신 매체를 통해서 자신 또는 타인의 성적 욕망을 유발하거나 만족시키려는 목적으로 음성이나 문자를 도달하게 했을 때 이 년 이하의 징역 혹은 이천만 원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 또한 성폭력 범죄에 해당하므로 엄연히 전과 기록이 남게 되며 성범죄자 관리 제도에 의해 재범 방지를 위한 조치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 게임이나 에스엔에스 메신저를 통해서 상대에게 성적인 단어 등을 사용해 욕설을 했다가 통매음으로 고소당하는 사례가 늘면서 이에 대한 합의금을 노리는 통매음 헌터까지 등장했다. 네, 여기까지 적어주셨습니다. 통매음법 성립 요건은 그럼 어떻게 되는가 한번 알아보아야 되겠죠? 첫 번째, 성적인 목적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켰는지. 두 번째, 전화, 우편, 컴퓨터 같은 통신 매체를 이용해서 범행을 했는지. 세 번째, 음란한 말이나 음향, 영상, 사진, 물건 등을 상대방에게 도달시켰는지. 세 가지 모두 성립되었죠. 이때 상대방에게 성적 수치심을 줌으로써 자신의 심리적 만족을 얻고자 하는 욕망도 포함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죄는 대부분 상대방과 채팅을 하면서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역시 법에 대해서 잘 모르는 청소년들이 실수를 많이 범하게 되죠. 피해자 본인에게 메시지가 전달된 때, 이때 범죄가 성립하게 되며 공소시효는 오 년입니다. 귀농, 귀촌, 시골살이. 우리들이 원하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것이죠. 그저 조용히 시골에 들어가서 흙 좀 만져보고 살고 싶다. 그다지 큰 꿈은 아니죠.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 법을 알아보며 살아가야 하다니 정말 씁쓸합니다. 우리 마을에 귀촌인이 들어왔는데 역텃세를 당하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반대로 귀촌, 귀농했는데 텃세 때문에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또 있습니다. 저는 힘든 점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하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황상 댓글 어려우시면 이메일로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경험, 사례가 하나하나 모여서 많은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